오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일본 동쪽 먼바다로부터 산둥반도 부근까지 길게 형성된 대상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지만 서해 북부 해상으로부터 형성된 구름들이 들어오면서 경기 북서부 지역에 약한 소나기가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중층 대기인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에서의 등고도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압능이 중국 내륙에서 만주를 향해 뻗어 있고 한반도 부근에는 상층 기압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압계가 장기간 정체하며 동서 간의 흐름이 끊기고 남북 간의 진폭이 커지는 현상을 블로킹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은 블로킹 유형을 렉스형 블로킹이라고 합니다. 흰색과 붉은색의 경계는 영하 십 도선인데요. 이 선은 상층 한기의 기준선입니다. 지금은 상하이 부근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영하 십칠 도선이 한반도를 감싸고 있는 가운데 백령도 부근에 영하 이십 도의 한랭핵이 있는데요. 백령도와 평안도 일대에는 기류가 수렴하는 데다가 상층의 낮은 기온으로 대기가 다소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이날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로 시작하는데요. 아침 기온은 평년과 비슷한 팔 도에서 십육 도의 기온 분포를 보였습니다. 상층 한기가 정체하고 하층 대기가 온난해지면서 기압계가 약간 북상해 있습니다. 이날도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는데요. 내륙 지역의 기온이 가파르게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낮에는 강원 영동 지역에 남동풍이 부는데요. 태백산맥을 타고 공기가 상승하는 데다 강원 북부 지역으로 기류가 수렴하면서 오전 중에 강원 북부와 영동 지역에 소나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소나기 영역이 점차 확대되는데요. 상층과 지상과의 기온 차이가 사십오 도를 넘어서면서 전국의 대기가 불안정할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오후 두 시 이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서해안 지역에는 소나기가 거의 내리지 않거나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는 수준에 그칠 것 같습니다. 이날 낮 기온은 이십 도에서 삼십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소나기가 늦게 시작되는 충남과 호남 내륙 지역의 기온이 다소 높을 것 같습니다. 이날 오후에는 강원 산간 지역과 영남 동부 내륙 지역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소나기도 예상됩니다. 저녁 무렵에는 지리산 일대에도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영남 내륙 지역은 밤까지 소나기가 이어지다가 늦은 밤이 되면서 대기가 안정을 찾을 것 같습니다. 강원 산간 지역과 영남 동부 내륙, 지리산 일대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수량이 예상되고 그 외 지역은 일에서 십 밀리미터 안팎의 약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이십구일에도 대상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 도에서 십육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이날도 영하 십칠 도선이 한반도를 감싸고 있는 가운데 영하 이십 도의 한랭핵이 서해안 지역에 위치할 전망인데요. 아침부터 내륙 지역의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상하층 대기 간의 기온차가 사십오 도를 넘어서게 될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오전부터 강원과 경기 남부, 충청, 영남 등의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소나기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삼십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소나기가 내리는 등으로 인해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오후 두세 시 이후부터는 소나기 강도가 더 세질 전망인데요. 강원 남부와 영남 내륙 그리고 호남 동부와 지리산 일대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때 천둥번개를 동반하고 우박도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강수량은 강원 남부와 영남 내륙 그리고 호남 동부와 지리산 일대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그 외 지역은 오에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내릴 것 같습니다. 삼십 일에는 북동 남서 방향으로 놓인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일부 복사냉각 효과로 인해 아침 기온은 평년 기온을 약간 밑도는 구 도에서 십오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이날은 기압계의 기울기가 커지는데요. 서쪽 지역은 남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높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이십육 도에서 삼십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반면에 동해안과 영남 지역은 북동풍의 유입으로 기온은 그리 높지 않을 전망인데요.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이날은 지상기온이 많이 오르긴 하지만 상층의 기온이 높아지면서 대기 불안정도는 다소 낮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전남 동부남해안 지역에는 기류가 수렴하면서 소나기가 다소 내릴 것 같습니다. 이달 말일인 삼십일 일에는 견고하게 유지되던 대상고기압이 무너질 것으로 보입니다. 상층의 기압능이 서해상으로 이동하고 일본 주부지방으로 전리저기압이 위치하면서 오호츠크해 부근에서 대만 부근까지 이어져 있던 고기압 벨트가 끊어지게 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상하이 동쪽 해상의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 대비 이, 삼 도 낮은 육 도에서 십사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는데요. 강원 남동 내륙 지역은 복사냉각 효과가 크게 나타나며 기온이 많이 떨어질 전망입니다. 낮에는 따뜻한 남서기류의 유입으로 기온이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이십육 도에서 삼십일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중부 내륙 지역의 기온이 삼십 도 안팎으로 다소 높을 전망입니다. 유월 일일은 고기압이 남북으로 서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제주 남쪽 해상에서 불어오는 따뜻한 남서기류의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남서기류로 인해 아침 기온은 다소 높을 전망인데요. 십 도에서 십칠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을 것 같습니다. 낮에는 오키나와 부근의 아열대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매우 높을 것 같은데요. 이십팔 도에서 삼십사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강원 산간과 해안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삼십 도를 넘는 한여름 날씨가 예상됩니다. 경기 남동부와 충청, 영남 중서부 내륙 지역에는 삼십삼 도를 넘는 폭염 지역도 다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건조한 대기로 인해 체감온도와 불쾌지수는 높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일에는 일주일 이상 한반도에 머물던 고기압이 동해상으로 물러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부지방과 영남지방은 고기압 후면에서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다만 제주와 호남 지역은 상하이 부근에서 북상하는 저기압으로 인해 구름이 끼며 흐린 날씨를 보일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사 도에서 십팔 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 기온을 이, 삼 도가량 웃돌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은 저기압이 북상하면서 오후에는 제주와 호남 등의 지역부터 비가 시작될 것 같은데요. 이 저기압이 어디까지 북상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하겠지만 늦은 밤에는 남해안 지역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저기압의 중심 위치와 강수량 등의 판단은 현재로선 쉽지 않은데요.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삼 일 아침에는 저기압이 동해상으로 이동할 전망인데요. 현재 대부분의 수치 모델들은 이날부터 상층 한기가 다시 내려올 것으로 모의하는 것 같습니다. 이날 아침 평안도 부근에 있던 상층의 영하 십 도선이 점차 내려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하 십 도선은 한기의 기준선입니다. 영하 이십사 도의 한랭핵을 가진 상층 전리저기압이 몽골 동부 지역에서 내려오면서 중국 북부 지역에는 한랭한 고기압이 발달하는데요. 이 고기압으로 인해 북서풍이 불면서 한기가 내려오게 됩니다. 따라서 삼십 도를 넘나들던 낮 기온은 많이 떨어질 전망인데요. 평년 기온과 비슷하거나 약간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 일 이후 상층 한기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매든 줄리안 진동의 추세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매든 줄리안 진동은 줄여서 엠조라고 합니다. 엠조는 적도 부근에서 삼십 일에서 칠십 일 주기로 서에서 동으로 진행하는 열대 지역의 진동 또는 파동을 말합니다. 오른쪽은 사월 십육 일부터 오월 이십오 일까지 실시간 다변량 지수인 알엠엠 지수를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낸 건데요. 팔 단계의 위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월 하순경에 서태평양에서 중태평양 부근으로 열대류가 이동하면서 약간의 진폭을 보였습니다. 이후 줄곧 단위 서클 내부에 머물러 있다가 이십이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인도네시아 부근에서 약간의 열대류가 있었네요. 단위 서클 내부에 있으면 진동의 진폭이 매우 약하거나 비활성 상태를 나타냅니다. 다음은 유월 구일까지 알엠엠 지수의 예측 모델인데요. 왼쪽은 미국 해양대기청, 오른쪽은 유럽 중기청의 예측 모델인데요. 향후 이 주 동안은 위상 사 단계인 해양 대륙에서 위상 칠 단계인 중태평양까지 열대류가 동쪽으로 전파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다만 지에프에스 모델에서는 진폭이 단위 서클 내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대류 활동이 비활성 상태를 보일 전망을 하고 있지만 이씨엠더블유에프는 진폭이 단위 서클 밖으로 향하는 약한 대류가 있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알엠엠 지수 등의 예측 자료로 볼 때 M조는 향후 이 주 동안은 해양 대륙인 인도네시아에서 서태평양을 거쳐 중태평양 부근으로 전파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다만 신호의 강도면에서 모델 간의 차이가 생기는 등 일관적이지 못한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M조 활동은 다소 미약한 상태가 지속되고 엘니뇨 남방진동은 중립 상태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필리핀 인근 해역의 해수 온도가 삼십 도가 넘는 등 고온의 해수 온도에도 불구하고 열대류가 미약한 상태가 지속되면서 태풍의 발생도 계속 지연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